자, 이제 한 타자만 잡는다면 오늘, 어, 일 위, 일 위를 하면서 오늘 경기를 마칠 수 있습니다.
네. 네. 진짜 너무 재밌는 경기입니다. 중계하고 계신 분들 너무 좋겠다고 시민이 이야기하셨고요.
네. 네. 그렇죠.
삼성 라이온즈의 일 위 탈환까지 딱 한 개 아웃카운트가 남아있습니다. 사 대 영이고요. 타석에는 제라드 호잉, 투 스트라이크. 이 구 바깥쪽 볼입니다.
네.
마운드 오승환. 오늘 백정현이 십사 승에 성공할 수 있고요. 팀은 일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볼카운트 원 앤 원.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네. 좋은 볼이에요. 기가 막힌 바깥쪽 체인지업이 들어왔어요.
원 앤 투입니다. 유리한 볼 카운트. 타석에는 제라드 호잉. 바깥쪽 파울 커트합니다.
아, 아쉽네요.
백삼십오 킬로미터 볼이었는데요. 아따 센스 있네님은 달달하겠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제 오늘 볼넷이 없으니까 경기 시간이 엄청 짧아요. 비에스킴님이 이야기하셨고요. 예. 그만큼 오늘 선발 투수 백정현이 잘 던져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습니다.
네. 쳤습니다. 아, 우중간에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네.
아직까지 한 타자를 더 봐야 되겠군요.
네. 그렇죠.
호잉은 우중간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멀티히트 기록하는 제라드 호잉, 이사 주자는 일 루입니다. 그리고 타석에는 박경수. 자, 오, 엘지 두산 삼 대 삼 동점이에요.
<laughs> 무승부로만 간다도, 간다고 하더라도, 어, 충분히 재밌는 경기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예. 오늘 에스에스지 경기가 없거든요. 두산이 만약 이 경기를 잡아내거나 무승부로 마무리하더라도 다시 사 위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내일 삼성과 에스에스지의 경기 두 시 경기인데 내일 뷰캐넌 선수가 등판 예정이고 에스에스지는 김건우 선수가 올라올 예정이네요.
네, 맞습니다. 김건우 선수가 네, 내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내일도 해볼만 합니다. 네. 바깥쪽 스트라이크.
네.
백사십오 킬로미터 빠른 볼. 끝판대장 오승환 넉 점 차 리드에서도 일 위 왕자 이 차지를 위해서 쟁탈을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자, 물론 오늘 세이브, 세이브 상황은 아니에요.
네.
하지만 오늘의 승리.
지금도 스트라이크.
네, 좋은 볼이죠.
백삼십팔 킬로미터 좋은 볼.
네.
예리한 슬라이더였습니다. 이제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볼 카운트. 노도야는 제라드 호잉입니다. 사 대 영 앞서고 있는 삼성. 구 회 초 케이티 위즈의 마지막 공격. 쳤습니다. 파울 커트. 백삼십칠 킬로미터 지금도 슬라이더.
아, 네. 이 마지막 타자 박경수 선수를, 어, 삼진으로, 어, 부에나 번째로 마무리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어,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못 가신다고 김지영님. 네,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laughs> 그렇죠.
네, 끝까지 보셔야죠.
네.
끝까지 들으시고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파울! 아, 박경수도 집중력을 보입니다.
네. 그렇죠.
쉽게 물러나지 않아요.
끈질기게 쉽게 물러나지 않는 박경수 선수의 모습이에요.
예. 오늘 백정현이 선발로 올라와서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무실점, 무규민이 삼분의 일 이닝, 최채흥이 일 이닝, 그리고 넉점차 리드에서도 구 회 오승환이 올라왔습니다. 어제 공 스물세 개를 던졌던 오승환 이틀 연투를 하고 있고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들어! 아!
아, 지금 공 들어온 거 아닌가요?
아, 지금 김병주 구심의 몸동작 육십 퍼센트는 스트라이크아웃 콜이었는데, 아, 이거 잡아줘도 됐거든요.
아, 아, <laughs> 야, 지금 공 그냥 끝내도 되는 공이었는데요.
지금 완전히 들어왔거든요.
네, 지금 정말로 좋은 볼이에요.
김병주 구심은 한 육십 퍼센트는 스트라이크아웃 콜 하다가 멈췄어요.
지금 사실 낮지 않았어요. 어, 강민호 선수의 미트가 밑으로 내려갔을 뿐이죠.
예, 아하. 아, 지금 또 볼인데요.
아, 네, 아쉽네요.
자, 지금은 그대로 스트라이크아웃 콜을 해도 좋은 상황이었는데, 아하.
그렇죠.
이제 투볼 투 스트라이크. 에드웨너 호잉, 타석의 박경수. 투앤투. 쳤습니다.
아, 됐어요.
됐어요. 높게 튑니다. 우익수 구자욱이 이 타구를 처리합니다.
자, 일 위를 등극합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일 위 자리를 되찾아왔습니다. 이제 이 일 위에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면 한국 시리즈 직행 티켓을 따내게 되는 삼성입니다. 정말 오늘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고 홈팬들의 이 정말 큰 함성과 뜨거운 응원 덕분에 삼성 라이온즈가 오늘 경기 승리로 가져가면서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게 됐는데요. 자, 오늘 경기 백정현이 역시 잘 던져줬습니다.
맞습니다. 자, 먼저 백정현 선수의 호투를 칭찬 안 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오늘 구자욱 선수, 강민호 선수, 어, 오재일 선수의 멋진 활약으로 어, 세 개의 홈런이 나왔죠.
네.
어, 그 홈런으로 경글, 결국 오늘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케이티는 오 연패에 빠지면서 이제 일 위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이 위로 가게 됐고요. 삼성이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내일 오후 두 시 경기 에스에스지와 에스케이 마지막 맞대결이 또 어, 삼성을 기다리고 있는데 부캐넌과 김건우의 대결이에요. 삼성의 백사십일 번째 경기 내일 경기에서도 짜릿한 승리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사 대 오로 승리했다는 소식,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 일 위로 올라섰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최경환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도신 모바일 뱅크, 유지비대리은행, 아이엠뱅크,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공식딜러, 지엠오토모빌과 함께한 케이비씨 스포츠 이천이십일 신한은행 솔 케이티오 리그, 지금까지 프로듀서 장진영, 기술 김영기, 현장 엔지니어 우인성, 해설 최경환, 저는 캐스터 김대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대시, 대시, 넘버 원.